이게 다 숨나가 입단속을 못한 잘못이지만.
本片改编自一九六零年文华大学大仁馆情 杀事件。
아씨. 아, 나 이 중국, 중국말이 너무 무서워. 어?
徐幼 莹，
어, 씨, 어.
我们永远在一起吧。怨鬼楼，二零一六文华大学联合迎新恐怖嘉年华，零九一四七点放映室与你在一起。
뭐 끝났는데요? 여귀교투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님들 똑똑하다. 역시 선언니들은 나와 다른 게 똑똑해. 뭐 설마 튜토리얼부터 뭐 깜짝 놀래키고 그러진 않겠지? 띠리 띠리니니니 띠랑. 아, 오, 오. 어, 니, 님들, 아, 아무것도 안 해요. 뭐, 무슨 저, 저, 저 자판기가 있어. 당황스럽게. 어? 야, 이거 설마. 아니, 한 박스로도 있는데? 아, 아. 아, 씨피유구나. 아, 그래도 안 보이는데? 어, 보이다.
Hello.
아, 조졌다. 저 이거 못하는데. 저 이거 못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어, 나 좀 잘하는데? 재능이 있어 보이는데? 어, 나 재능이 있는데요, 님들아? 음. 음. <laughs> 음, 잠깐, 잠깐만, 음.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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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laughs> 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얘를 위로 올려. 어. 아! 아! 오예, 오예, 오예. 아, 진짜 제발. 엄마. 어, 제발, 제발. 아, 진짜. 어, 뭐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션 성공.
아, 아, 어떡해, 어떡해.
两边 say hello 就差不多了。再来呢是徐幼仪拿着茶壶走出去，然后严书文找了借口跟上去。
어? 뭐야?
啊，嗯，
뭐야?
呃，
너무 대놓고.
手机只能有一个，为什么不是我？烦死了，烦死了！什么姐妹？
어, 어, 너무 깜짝 놀라서 모니터 진짜 깨부술 뻔했네.
嗯，奇 怪，钥匙就只有一副啊，怎么进去的？
아, 개놀랬네. 멈춰! 그만해! 멈춰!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어머야, 저 사람, 어, 그 발레 그분인 것 같은데?
芭蕾舞女鬼是真的。
아니, 그니까 잘 짜는데? 어. 어, 뭐야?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아니야? 저 정도면은? 아니, 야, 너무, 야, 너무 진짜로. 캐비넷? 캐비넷은 숨는 거래요. 도라이야, 이 새. 아니, 이, 응? 아니, 이 새, 미친. 너 도라이니? 왜 도라이야? 너무 날 진짜 안 되겠다. 꼬라봤네, 진짜, 이거. <laughs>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 있지 않나? 얘를 제물로 바치자. 얘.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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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공연이 끝날 때까지. 응? 와! 야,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 나? 나 이거 할 수 있어, 진짜로? 어.
아. 어. 와! 와! 야, 이거, 아, 세이브 되나요, 이거? 세이브? 아, 다행이다. 세이브 돼, 세이브 된다, 세이브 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어. 와, 이거 움직이면 안 되겠네, 처음에는? 야, 처음에는 거의 그냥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와. 님들 이거 공포게임 아니고 솔직히 이거 숨나 피지컬 게임이죠, 이거. 가만히. 가만히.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어? 와, 연출은 진짜 좋은 것 같아. 됐다. 됐다, 됐다. 오늘 대숨나, 대숨나. 저 죽을 사자 아닌가? 아니 말고. 그, 가만히 있을게요. 중간이라도 가게. 어, 님들, 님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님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빨리 보세요, 빨리 보세요. 근데 이걸 진짜 확인해?
아, 나 진짜 개깜짝 놀랐네.
방금 진짜 누구 한 명 죽은 줄 알아음 리을 리을.
근데 너무 어려운데 이거 패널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잠깐만. 일단 여기 있다. 여기 숨을 자리. 에레레레 아무것도 못하죠? 어, 아, 아저씨 발로 차면 어떡해요? 언니 황당하네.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해야 되는지 모를까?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를 가서 해야 된다는 소린가? 아, 반대쪽 큰일 났다. 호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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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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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지럭. 어휴. 오늘 님들 진짜 저 약간 맵컨 지났죠? 맵 키고 하고 컨. 저 잠깐.
여포의 매지컬과 제갈량의 피지컬.
아니 뭐야. 완 숨나 우승.